샬롬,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내고 있죠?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공과 공부를 하는 시간입니다. 공과 공부를 하면서 주일날 목사님을 통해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겨보면서 성경 공부를 해볼게요. 준비물은 성경책, 공과책, 또 연필, 그리고 말씀을 사랑하고 기대하는 마음을 준비해 주세요. 준비된 친구들은 빨리 모이세요. 선생님의 기도로 오늘의 공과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11월 한 달은 베풀어 주신 은혜 아낌없이 감사하는 감사의 달입니다. 1주부터 4주차까지 초등부 예배와 공과 공부를 통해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외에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우상을 만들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공과 공부를 통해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시간이 되도록 우리 초등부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자 하는 예쁜 마음으로 모인 우리 친구들에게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진정 기뻐하시는 삶이 어떤 것인지 깨닫게 도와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1월 넷째 주 공과 공부 제목은 물질만능주의입니다. 물질만능주의라는 것은 눈에 보여지는 물질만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돈이 최고야. 돈만 있으면 뭐든 다 해결할 수 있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나만 많이 가지면 다 되지 뭐 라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물질만능주의예요. 주일날 들었던 말씀 속에 가룟 유다가 바로 이런 물질만능주의에 빠져있던 사람이었죠. 마리아가 예수님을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섬겨드렸던 그 모습은 가룟 유다는 보지 못하고 비싼 향유 옥합만 눈에 보였어요. 또 공동수의 돈 관리를 맡고 있으면서 몰래 그 돈을 훔치는 도둑이기도 했고요. 게다가 나중에는 돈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한 사람이 바로 이 유다라는 사람이었어요.
오늘 말씀 공부를 통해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선생님 마음속에 혹시 가룟 유다 같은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있지는 않은지 잘 점검하고 마리아와 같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3절 말씀입니다. 선생님과 함께 큰 소리로 다 같이 읽어볼게요. 유월절 6일 전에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살고 있는 베다니로 가셨습니다. 나사로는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던 그 사람입니다. 그 집 사람들은 예수님께 저녁 식사를 대접하였습니다. 마르다는 음식을 접대하는 일을 맡았고 나사로는 예수님과 함께 식사하는 사람들 속에 있었습니다. 마리아가 매우 비싼 나드 향유 약 300g을 가져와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았습니다. 그러자 그 향기가 온 집안에 가득하였습니다. 9쪽에 있는 아이스 브레이크 질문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비싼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 친구들 어때요? 용돈을 차곡차곡 모아둔 저금통? 아니면 비싼 옷이나 가방? 또는 정말 갖고 싶어서 쫄르고 쫄라서 부모님께 선물 받은 스마트폰이나 게임기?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가진 것 중에 가장 비싼 것이 무엇인지 공과책에 써보고요. 그것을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섬겨드리기 위해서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 질문을 통해 혹시 마음속에 가룟 유다 같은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지 않은지 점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보기에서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찾아서 말씀 체크를 완성해 보세요. 선생님과 함께 천천히 읽어가면서 빈칸을 채워볼게요. 너희를 위하여. 첫 번째 네모칸에 들어갈 단어 1번 보화를, 2번 보물을, 3번 현금을. 셋 중에 정답은 바로 2번 보물을 이죠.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땡땡 두 글자 또 들어가야 될 단어죠. 1번 동록이, 2번 벌레가, 3번 곰팡이가. 정답은 1번 동록입니다.
동록이 해하여 세 번째 빈칸이 또 나왔어요. 보기 1번 강도가, 2번 소매치기가, 3번 도둑이. 네, 정답은 3번 도둑이가 맞죠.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 하느니라. 빈칸을 다 채웠다면 선생님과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고 말씀 chant 한번 들어볼게요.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 하느니라. 마태복음 6장 19절 말씀. 아멘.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마태복음 6장 19절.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다음은 성경 속 한자의 의미를 함께 알아보아요. 오늘의 한자는 동록이라는 단어예요. 선생님은 이 성경 구절을 읽을 때마다 솔직히 동록의 정확한 뜻을 잘 몰랐어요. 그런데 오늘 한자의 뜻을 보니까 정확하게 알겠더라고요. 동록의 동은 구리동, 록은 푸를 록이란 한자를 쓴대요. 구리는 10원짜리 동전 같은 색깔이에요. 그런데 그 색깔이 푸른색이 되었대요. 바로 녹슬었다는 뜻이죠. 동록은 구리 표면에 녹이 슬어 생기는 푸른빛의 물질을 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땅 위에 재물을 쌓아두는 것이 어리석은 일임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동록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이 한자의 뜻을 알고 보니까 물질을 사랑하는 행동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더 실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초등부 친구들, 우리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함께 기도하며 노력해요. 큐카드의 질문에 답해보세요. 첫 번째 문제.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에 무엇을 부었나요? 두 번째 문제. 예수님의 발에 비싼 향유를 부은 마리아를 비난했던 제자는 누구일까요? 세 번째 문제. 영적인 것을 무시하고 물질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지나치게 집착하는 태도를 땡땡땡땡 주의라고 해요. 땡땡땡에 들어갈 네 글자는 무엇일까요? 오늘 공과 공부할 때 제목이기도 했죠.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공과책에 정답을 적어놨다가 공부가 끝나면 각 반 선생님들께 정답을 문자로 보내주세요. 친구와 짝을 지어 질문에 답을 적고 발표해보세요. 마리아가 예수님께 비싼 향유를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사람에게 어떤 상황에서 비싸고 아끼는 물건을 기꺼이 선물을 주나요? 그걸 생각해보면 금방 정답이 나올 것 같아요. 마리아는 세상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더 귀하게 여기고 사랑했기 때문에 값비싼 향유가 하나도 아깝지 않았어요. 죽었던 오빠 나사로를 살려주시고 자신 또한 구원해주신 예수님을 향한 감사와 사랑의 마음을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어서 아낌없이 예수님을 섬기는 일에 그 향유를 다 사용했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도 값없이 구원을 받은 사람이에요. 또 받은 사랑과 은혜가 정말 많은 사람이에요. 이 감사한 마음을 적극적으로 아낌없이 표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만약 100만 원이 있는데 반드시 하루 동안 다 써야 한다면 어떻게 사용할 건가요? 아래 표에 어떻게 사용할지를 계획해 보세요. 구체적인 내용과 금액을 써보도록 표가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 화살표 그래프가 있는데요. 나는 물질의 주인과 청지기 중에 어느 쪽에 더 가깝나요? 동그라미 표시를 해볼게요. 왼쪽으로 갈수록 내가 물질의 주인이다 에 가까운 거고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나는 청지기다 에 가까운 거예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좀 더 좋은 거겠죠. 스스로 본인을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또 지금은 내가 물질의 주인이다에 가깝더라도 오늘부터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도우심을 구하면서 청지기로서의 삶을 살아내기를 기도해 보아요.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줄게요.
아, 뭐라고요, 선생님? 이 물질 100만 원에 대해서 물질의 주인과 청지기 어느 쪽이 더 가깝냐고요? 아, 저는요, 생각을 해보니까 책을 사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저를 위해서 하는 것 같기도 하고, 햄버거를 <laughs> 사 먹는 거 완전 저를 위해서 하는 것 같고, 거의 뭐 반반인 것 같은데, 거의 물질을 목사님 마음대로 목사님이 주인이 돼서 하려고 하는 그 부분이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이러한 마음들을 버리고 물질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물질을 맡겨주신 그 하나님이 의도하고 원하시는 바대로 우리 물질을 좀 사용할 수 있어야 되겠어요. 우리 베델교회 홀리키즈 친구들은 당연히 그렇게 될 줄 믿어요. 그렇게 되실 거죠? 자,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친구들만 샬롬! <laughs>
아래 기도문의 빈칸을 채워보세요. 두 글자 빈칸이 있네요. 어떤 단어가 들어갈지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 내게 맡겨주신 모든 것을 주인이 아닌 청지기답게 땡땡 높게. 자, 여기 들어갈 두 글자는 뭐가 좋을까요? 네, 그렇죠. 지혜가 좋을 것 같아요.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정말 지혜로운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선생님의 기도로 오늘의 공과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성경 공부하는 시간도 함께해 주시고 우리에게 귀한 깨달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경 공부가 지식에서 끝나지 않고 삶이 될 수 있도록 항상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옵소서. 가룟 유다 같은 마음이 조금이라도 우리에게 있었다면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시고 항상 주님 주신 큰 사랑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허락해 주신 이웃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신 물질들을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아낌없이 사용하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어느 곳 어디에 있든지 간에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큰 은혜로 덮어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마태복음 6장 19절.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